남 몰래 기다리. 자, 진미령 씨 이렇게 해주시죠. 남 몰래 기다리다 기다리다 다다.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빠르게 그냥 다까지 음정 안 올라가고 기다리다 다다다 이렇게 했어. 그래서 우리 요 느낌도 한번 내볼게요. 이거는 쉽지. 남 몰래 기다리다가 요거가 이제 일반적이라면 기다리다 다다. 자, 앞에 빼고 다만 해볼게요. 다 시작. 보면은 지금 힘이 들어가 있어. 다 이러죠. 이게 아니라 정말 그냥 네, 요 정도 힘에다가 다라는 발음을 붙이면 다, 다 시작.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잘 되는데 앞에 이어서 부르면 이게 은근히 살짝 적응이 필요해. 남 몰래 시작. 남 몰래
기다리다가
적응 필요 없네요. 잘하시네요. 자, 바로 넘어갈게요. 너무 익숙하고 역시 우리 좋아요. 남 몰래
기다리다가
좋다. 그 다음에
가슴만 태우는 사랑.
가슴 잘 태우시네. 아주 네, 산소가 빵빵 들어가서 잘 탑니다. 가슴, 네, 아주 네, 산소가 빵 들어갔어요. 좋아요. 그렇게 하시고 태우는 태우 우자 한번 살짝 떨어뜨릴게요. 가슴만 태우는 사랑 이렇게 되게 둘, 셋, 넷.
가슴만 태우는 사랑.
좋습니다. 그 뒤에 갈게요.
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.
좋습니다. 어제는 다음에 기다림에 살짝 그르릉 떨어뜨릴게요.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. 또 한 번 더 그리 리자. 그래서 기다림에 할 때 한 번 떨어뜨리고 그리움 할 때 리자 한 번 떨어뜨릴게요. 이거만 하면 돼. 둘, 셋.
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.
자, 이렇게 살라고 합니다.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
그렇죠. 잘하셨어요. 이건 갑칙이 없다. 원래 살라고 여기 땡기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미 땡기셔니까 넘어갈게요. 네, 넷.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
나도 좋고요.
차라리 저 멀리 둘걸.
좋다. 할 말이 하나 생겼어. 차라리 저 멀리 여기 한 바퀴 돌릴 거예요. 리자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이렇게 몰래 하나 숨겨놨어요. 가수분이. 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.
차라리 저 멀리 둘걸.
미워졌다고.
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
이제 나자를 갈 수 있나 살짝만 뒤집을게요. 네, 감정 들어가게. 갈 수 있나요? 살짝 동요스러울 수 있으니까 갈 수 있나요? 예쁘게. 네. 미워졌다고.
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.
이것도 이미 하고 계시네. 설명드리는데 찾아. 이미 하고 계시네. 찾아. 네, 그렇죠. 너무 잘하시는데? 이거 뭐 한 5분이면 끝나겠다. 좋아요. 네, 갑니다. 행여나 갑니다. 네.
행여나 찾아올까봐.
좋다. 예.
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
좋아요.
이별로 끝난다 해도.
자, 끝난다 해도 여기도 한 바퀴 돌릴 거예요. 이별로 끝난다 다 해도 다 해도. 왜냐? 원곡 가사가 돌려놨으니까 우리도 일단은 돌리는 걸로 하고 개인 취향으로 바꿀게요. 지 못해 둘.
이별로 끝난다 해도.
오, 너무 잘 돌리시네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.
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네, 문 닫겠습니다. <laughs> 설명. 여기도 사실은 제가 악보에다가 저을 순 없어 이거 하라고 적어놨는데 다 하고 계셔 이미. <laughs> 수준이 아주 높습니다.
그래도 한번 해주세요.
그래도 한번 해달라고. 네, 다 알지만 처음 듣는 것처럼 연기를 한번 해보세요.
네.
자, 우리 누나 형도 이거 몰랐죠? 여기 아주 특별한 게 숨어 있어요. 네, 자, 뭐냐면요. <laughs> 그 끈을 놓, 자, 보세요. 을 순 없어. 어때요? 깜짝 놀랐죠? 이런 거 처음 알았죠? 네, 어디 가서 말씀 안 된다니까. <laughs> 이야, 센스쟁이야. 이걸 다 하고 계시네. 자, 예쁘게 써 이러면 좀 덜 예쁘니까 발음을 옆으로 입을 벌려 써 미소 지으면서 그렇게 해주면 예쁘게 나옵니다.
끝난다 해도
셋, 넷.
그때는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자, 너와 나 하나만 찍을게요. 너와 나 말고 너와 나 요 세 개가 한 글자씩 힘을 좀 줄 거예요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여기 뒤에는 그냥 평상시대로 하시고 너와 나만 찍으면 됩니다.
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자, 불러볼까요? 네, 갑니다.